성령 전도 중 벌써 두 번째 주일입니다. 지난주 주일 전도하시니 좀 어떠셨습니까? 어떠셨습니까? <laughs> 우리 유초등부 지난주 주일 전도하니까 어땠어요? <laughs> 네, 하나님께서 전도하는 우리에게 더 많은 기쁨을 또 찾게 하시고 부어주실 것입니다. 이 전도하는데 분명한 그 기쁨이 있음을 기억하면서 7주 동안만이 아닌 계속해서 기회를 얻을 때마다 전도할 수 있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시간 기쁨을 채워주는 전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우리는 분명히 전도해야 합니다. 전도는 우리에게 맡겨진 분명한 사명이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28장 19절과 20절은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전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명령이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전도해야 한다는 것이죠. 전도해야 하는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질문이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 전도를 해야 하는가라는 질문입니다. 우리의 전도는 어떠한 전도가 되어야 합니까? 우리 함께 받아합시다. 기쁨을 채워주는 전도. 우리의 전도는 어떤 전도여야 합니까? 우리의 전도는 반드시 기쁨을 채워주는 전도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 우리가 전도하는 사람들이 우리와의 만남을 통해서 또 우리의 전도함을 통해서 기쁨을 얻을 수 있도록 더욱 힘써야 합니다. 우리의 전도가 기쁨을 채워주는 전도가 된다면 우리의 전도의 열매는 더욱 풍성하게 맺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만나고 전도하는 사람들의 마음이 기쁨으로 가득 채워진다면 우리의 전도가 한결 쉬워지지 않겠습니까? 그 채워진 마음의 기쁨으로 인해서 우리의 전도가 더 풍성한 열매를 맺게 되지 않겠습니까? 기쁨을 채워주는 전도의 유익이 이렇다는 것이죠. 기쁨을 채워주는 전도의 유익을 기억하며 오늘 나아가 전도할 때 만나는 많은 사람들의 마음에 또 전도 당하는 사람들의 마음에 기쁨을 채워줄 수 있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 기쁨을 채워주는 전도를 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빌립의 모습에서 우리는 그 방법을 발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빌립은 한 에디오피아 내시를 전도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39절은 빌립의 전도의 결말에 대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39절 한번 더 보겠습니다. 시작. 둘이 물에서 올라올새 주의 영이 빌립을 이끌어 간지라. 내시는 기쁘게 길을 가므로 그를 다시 보지 못하니라. 빌립의 전도를 받은 에디오피아 내시는 기쁘게 길을 갔습니다. 빌립의 전도가 에디오피아 내시의 마음에 기쁨을 채워주는, 그런 기쁨을 채워주는 전도였다라는 것입니다. 빌립이 전도한 이 모습이 전도하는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전도가 기쁨을 채워주는 그런 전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전도는 이처럼 기쁨을 채워주는 전도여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전도를 통해 기쁨을 채워줄 수 있겠습니까? 첫 번째, 성령이 이끄시는 대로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26절에서 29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하여 이르되 일어나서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하니 그 길은 광야라. 주의 사자가 일어나 가서 보니 에디오피아 사람 곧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모든 국고를 맡은 관리인 내시가 예배하러 예루살렘에 왔다가 돌아가는데 수레를 타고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더라. 성령이 빌립더러 이르시되 이 수레로 가까이 나아가라 하시거늘. 오늘 본문은 빌립이 어떻게 전도해야 할 사람을 만나게 되었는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빌립이 어떻게 이 에디오피아 내시를 만날 수 있었습니까? 빌립과 에디오피아 내시를 만나게 하신 분이 계시다는 것이죠. 그분이 누구십니까? 바로 성령 하나님이셨습니다. 빌립의 전도는 스스로 계획한 전도가 아니었습니다. 빌립은 누구를 만날지 예상하거나 미리 목표를 세우지도 않았습니다. 스스로 고민하고 생각해서 어디로 어떻게 갈지를 정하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성령이 이끄시는 대로 순종해서 갔을 뿐입니다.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남쪽으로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광야 길로 가라 말했을 때 빌립은 즉시 일어나 그 길로 나갔습니다. 즉시 순종하여 일어나 갔을 때 빌립은 그 광야길에서 그가 만나야 할 사람, 마음의 기쁨을 채워 주어야 할 사람, 전도해야 할 그 사람인 에디오피아의 내시를 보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 성령 하나님께서는 빌립에게 다시 말씀하십니다. 이 수레로 가까이 나아가라.
그리고 빌립은 또다시 성령님의 음성에 순종하여 그 수레 곁으로 달려갑니다. 여기서 우리는 기쁨을 채워주는 전도의 첫 번째 단계가 무엇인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빌립의 전도는 철저히 성령님께서 이끄신 대로 한 전도였다는 것입니다. 기쁨을 채워주는 전도를 하기 위한 첫 발걸음은 성령님이 이끄시는 대로 한다는 것에 있습니다. 기쁨을 채워주는 전도는 빌립이 계획하지 않았습니다. 빌립이 예측하고 계획한 것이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빌립의 전도, 이 기쁨을 채워주는 전도는 성령님께서 계획하고 만드신 일이었습니다. 빌립은 계획하고 이끄시는 성령님께 순종했을 뿐이죠. 그러나 그가 성령님의 이끄심을 따라 했을 때 그는 에디오피아 내시의 마음에 기쁨을 채워주는 그 전도를 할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전도를 계획하고 이끄시는 분은 성령 하나님이심을 꼭 기억하십시오. 오늘 내가 어디서 누구를 만날지 알 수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의 착오도 없이 우리의 전도를 계획할 수 있습니까? 우리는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이죠. 성령님께서 우리의 전도를 계획하고 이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저 계획하시고 우리를 이끄시는 성령님께 순종함으로 나아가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나아갈 때 성령님께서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시기를 기도하고 출발하십시오. 우리가 전도할 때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말씀하시는 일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 말씀하시는 성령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시고 성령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성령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나아가십시오. 그때 우리는 우리가 전도해야 할 사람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님의 인도하신 가운데 그 만나는 사람의 마음에 기쁨을 채워주게 될 것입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며 성령님이 이끄시는 대로 전도의 현장으로 나아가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우리는 어떻게 전도해야 합니까? 전도해야 할 그 사람을 유심히 살펴야 한다는 것입니다. 본문 28절에서 30절 말씀입니다. 돌아가는데 수레를 타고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더라. 성령이 빌립더러 이르시되 이 수레로 가까이 나아가라 하시거늘 빌립이 달려가서 선지자 이사야의 글 읽는 것을 듣고 말하되 읽는 것을 깨닫느냐. 성령님이 이끄시는 대로 에디오피아 내시의 수레 곁으로 달려간 빌립은 에디오피아의 내시가 이사야 선지자의 글을 읽고 있는 것을 듣고 봅니다.
빌립은 에디오피아의 내시의 그 수레로 달려간 후에 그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를 유심히 살폈던 것입니다. 빌립이 그저 수레로 달려가기만 했다면 수레에 탄 그 에디오피아 내시를 전도할 수 있었겠습니까? 아마 빌립은 어떻게 전도할 수 있을까, 어떻게 전도해야 할까 생각하며 전도의 기회를 찾기 위해 그를 아주 유심히 살폈을 것입니다. 빌립은 성령님이 이끄시는 대로 수레로 달려갔을 뿐만 아니라 그 수레에 몸을 싣고 있던 빌립이 전도해야 할 그 사람을 아주 유심히 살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빌립은 이 에디오피아 내시를 전도할 기회를 찾을 수 있었고 또 기쁨을 채워주는 그 아름다운 전도를 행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기쁨을 채워주는 전도를 하기 위해서는 전도할 그 사람을 아주 잘 살펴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을 그저 흘려보내서는 안 되지 않습니까? 잘 살펴보아서 어떻게든 더 깊은 이야기를 나눌 수 있도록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전도에 관심을 보이는 사람, 교회에 대해서 질문하는 사람, 그런 사람들을 특별히 더 유심히 살펴보아야 합니다. 전도하는 중에 성령님께서 마음을 주시는 사람이 있다면 그냥 보내는 것이 아니라 전도의 기회를, 말이라도 더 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도록 그 기회를 유심히 살펴 찾아야 합니다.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을 유심히 잘 살펴볼 때 우리는 더 좋은 전도의 기회를 얻게 됨을 기억하십시오. 오늘 우리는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조금 힘들기는 하겠지만 그 사람들을 그냥 흘려 지나 보내지 않고 어떻게 전도할 수 있을까 생각하며 그 사람들을 유심히 살필 때 우리는 더 좋은 전도의 기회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유심히 살피는 것이 좋은 전도의 기회를 만들 수 있음을 기억하며 그렇게 전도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전도해야 합니까? 복음의 필요를 채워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본문 30절과 31절 말씀입니다. 빌립이 달려가서 선지자 이사야의 글 읽는 것을 듣고 말하되 읽는 것을 깨닫느냐? 대답하되 지도해 주는 사람이 없으니 어찌 깨달을 수 있느냐 하고 빌립을 청하여 수레에 올라 같이 앉으라 하니라. 빌립은 에디오피아 내시가 이사야 선지자의 글을 읽고 있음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그를 아주 유심히 잘 살펴보았죠. 이 부유한 이방인 권력자가 이사야 선지자의 글을 예수님과 연결해 바르게 읽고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유심히 살펴보니, 아주 잘 살펴보니 에디오피아 내시가 그 이사야 선지자의 글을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빌립은 그런 점을 알고 에디오피아 내시에게 이야기합니다. 읽는 것을 깨닫느냐?
당연히 에디오피아 내시는 그렇게 하지 못하겠죠. 아마 에디오피아 내시도 이사야 선지자의 글의 의미가 무엇인지 궁금해 답답했을 것입니다. 빌립은 그런 에디오피아 내시의 가려운 부분을 파고들고 있습니다. 이후 에디오피아 내시는 그런 빌립에게 수레에 올라 같이 앉기를 청하기도 했습니다. 에디오피아 내시가 먼저 빌립에게 수레에 올라 같이 앉기를 청했다는 사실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에디오피아 내시가 빌립에게 먼저 올라 앉기를 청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의 필요가 이사야 선지자의 글을 바로 이해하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빌립은 그의 필요를 채워주기 위해 수레에 올라앉은 것이죠. 빌립은 올라앉은 그 수레에서 마음껏 전도하며 그의 필요를 채워주었습니다. 빌립을 통해 말씀을 알기를 원하는 그 필요가 채워졌을 때 내시는 기쁨으로 돌아갔다라고 오늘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에디오피아 내시는 복음을 필요로 하고 있었고 빌립의 그 전도를 통해 그 필요가 채워졌기에 기쁨을 얻어 돌아갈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빌립의 전도를 기쁨을 채워주는 전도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가서 만나는 사람들을 유심히 살펴보십시오. 그리고 복음을 필요로 하는 자들을 찾게 되면 반드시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십시오. 복음의 필요를 우리에게 드러내는 사람, 복음을 알길 원하고 교회에 오길 원하는 사람들을 분명 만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전도할 때 우리 곁에 머물고 있는 그런 사람이 있다면 꼭 다가가 복음의 필요를 채워주십시오. 그때 우리는 그런 사람을 만났을 때 우리는 반드시 그 필요를 채워주어야 합니다. 유심히 살펴 그 사람들을 찾고 조심스레 은근히 다가가 복음의 필요를 확인하고 그 필요를 채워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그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아주 큰 기쁨을 채워주게 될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의 전도는 어떤 전도입니까? 우리의 전도는 반드시 기쁨을 채워주는 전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성령이 이끄시는 대로 나아가고 또 만나게 하시는 그 사람들을 유심히 살펴 복음이 필요한 자들의 필요를 채워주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 한번 찬양하겠습니다.